안녕하세요. 제주 칠머리당 영등굿 보존회입니다.
음력 2월을 영등달이라고 하죠. 제주엔 이때 풍농 풍어의 바람신이 제주를 찾는다고 전해지는데요. 영등할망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영등굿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오늘 저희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음력 2월이면 제주엔 유독 날씨 변덕이 심합니다. 세찬 비가 내렸다가 무척 화창했다가 섬을 삼킬 듯한 강풍이 불기도 합니다. 북서 계절풍이 불기 때문인데 아주 먼 옛날 제주 사람들은 영등신이 제주로 들어오기 때문에 날씨 변덕이 심하다고 믿어왔습니다.
2월 초하루 날 이 시베리아 바람을 타고 제주도로 들어와서 저 귀덕 복덕계알 또 김녕 글로 이제 동서쪽으로 들어와서 그래서 초하루 날에 어서 오십시오 해서 환향제하고 또 14일 날은 이제 송별제 이제 잘 가셨다가 새해 또 오십시오 해서 여기서 이제 칠머리 땅에서 송별제를 하면 15일 날은 우도 연평으로 이제 본국으로 간다고 그렇게 전설이 돼 있습니다.
영등신을 기쁘게 하면 한 해 풍농 풍어를 가져다 준다고 믿어 이맘때 제주 사람들은 깊고 깊은 정성의 마음을 빌었습니다. 영등신은 마을의 좌정에 마을을 보호하는 본향당 신과는 달리 특정 시기에만 섬을 찾는 신으로 1년에 딱 이맘때만 영등굿이 치러집니다. 신을 초청해 예와 정성을 다해 신과 함께 놀고 배방선을 띄워 보내기까지 예의는 엄격하게 치르지만 그 안에 염원과 흥이 고루 섞여 독특한 풍경을 빚어냅니다. 언제 시작됐는지 정확히 알지는 못하지만 영등신은 제주의 모든 마을에서 모셔져 왔습니다.
육지 굿하고는 아주 틀리죠. 우리 제주도 굿이. 우리 제주도 굿은 다 뿌리가 있어요. 그 영등굿만이 아니라도 다 뿌리가 있는 굿이고, 우리 제주도는 사면이 바다이고 또 해녀들이 많고 배가 많고 어부가 많고 또 그래서 영등 할머니가 이제 그렇게 된 거를 다 그 뜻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칠머리당 영등굿 초대 보유자인 고 안사인 신방입니다. 지난 1980년 11월 칠머리당 영등굿이 국가지정문화재로 등재되고 안사인 선생은 김윤수 신방과 함께 칠머리당 영등굿 보존회를 세우는 등 보존과 전승에 평생을 헌신했는데요.
고 안사인 선생님이 진짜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그래서 그 선생님이 옛날 여고 학생들을 이제 데리고 학생 경연대회, 전국 경연대회 그런 거 다니면서 영감놀이나 영등굿이나 그런 거를 선보이고 대통령상을 타고 그렇게 하면서 그 고 안사인 선생님의 이제 인간문화재가 되면서 특이하게 우리 제주도에만 영등굿이 있어요. 그래서 그 칠머리 땅 영등굿을 중요무형문화재로 이제 하게 됐습니다.
고 김윤수 선생님은 1995년 칠머리당 영등굿 예능 보유자로 인정받았습니다. 지난 2009년 칠머리당 영등굿이 유네스코 세계 인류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구달에 갈 때마다 항상 조언해주고 생각해주면서 항상 생각이 나가지고 진짜로 너무 일찍 간 것 같고 너무 안타깝고 진짜로 항상 사무실 올 때마다 생각나고.
칠머리당 영등굿 보존회를 위해서 힘쓰셨던 그 마음을 저희가 이제 이어받고 이영옥 회장님과 같이 이제 칠머리당 영등굿을 위해서 이제 열심히 하면 회장님도 좋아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
칠머리당을 찾는 단골들은 시대의 변화에 따라 크게 줄었지만 믿음의 깊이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 정신을 이어가기 위해서 지난 2016년 제주 칠머리당 영등굿 전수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공연장과 전시실, 수장고, 작업실이 마련돼 있는데요. 이곳은 저희 단체의 연습실이자 교육실입니다. 저희는 3명의 전승교육사와 2명의 이수자를 비롯해 약 20명의 회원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이곳에선 소리, 춤, 기매 만들기 등 굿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가르칩니다.
굿 타는 것도 좋고 그 김에 많은 것도 좋고 그리고 여러 가지 배우는 것이 제주 굿에 대해서 배우고 싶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됐습니다.
같이 못해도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죠. 문화재니까. 그리고 지금 현재 이어받으시는 회장님 따라서 잘 배워보려고 이어가고 싶은 마음 하나입니다.
영등굿 전승을 주요 목표로 하면서 이곳에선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매주 금요일 굿 공연을 펼쳤고 올해도 다양한 문화 행사를 마련해 운영할 예정입니다.
우리는 솔직하게 굿을 하는 신방이지만은 요즘 젊은 세대들이 그 굿과 더 가깝게 하려면 그 다른 창작을 가지고 이제 배워주는 그런 역할들을 해서 다 각자 분야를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굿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한때 미신이라며 푸대접을 받았지만 제주의 굿은 제주 신화와 제주 사람들의 믿음, 제주어, 생활 양식이 고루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주굿을 종합예술로 평가합니다.
많은 이제 제주 사람들의 염원을 담아서 정성으로 이렇게 굿을 하기 때문에 가장 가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수관과 보존회는 여러분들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세계 유일의 이 독특한 문화 자산을 오래 이어가고 싶습니다. 이 가치를 함께 다음 세대에 전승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이곳에 오셔서 영등굿의 매력을 체험해 보시고 영등굿 보존에 힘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